구독자 이름 뭐 할까? 사실 저는 그런 창의력이 그닥 없어가지고. 아, 근데 솔직히 말하면 있잖아. 어, 구독자 이름 정하는 거는 좋은데 그걸 정해서 내가 그 이름으로 불러야 된다는 게 너무 오글거리고 힘들어, 솔직히. <laughs> 솔직히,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조금 힘들어요. 그거를 내가 앞으로 그렇게 불러야 된다는 생각이 조금 힘들어. 약간 오글거리지 않아? 나만 그렇게 느껴져? 다들 안 오글거리세요? <laughs> 아, 힘든 건 나니까 참아달라고? 저기 제 방송이거든요? 아, 이름을 멋지게 여러분으로 하자. 엄청 대중적이고 기억하기 쉽지 않아요? 오히려 그게 더 잘 먹힐 수 있다니까? 저기요로 하라고? 저기요는 너무 그거잖아. 너무 예의 없어 보이니까 여러분 어때야? 아니면, 어, 님들이라고 부를까요? 내님들? 내님들, 아, <laughs> 죄송한데 각자 본인은 본인들 거세요. 제 거가 아니거든요. 탐다를 찾아 나서는 탐지기? <laughs> 아, 지금 그냥 내 감성이 되게 오, 오글거림 감성인가 봐. 뭘 들어도 다 오글거리네. 일 번, 이 번 없는 걸로 본다고? 왜? 이게 가장 대중적이고, 어? 얼마나 좋은데? 여러분, 다른 이름보다, 어? 저 일, 이 번이 가장 대중적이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불릴 수 있는 거예요. 어? 세계적으로 유명하다고. 세계에서 여러분이라는 말 안 쓰는 사람들이 있어? 세계적으로 유명해질 수 있는 기회야. 이 기회 놓치지 말더라고. 헉! 자기요? 어우, 진짜 너무 싫어. 진짜 너무 싫어. 너무. 아, 진짜 너무 싫어. 자기야, 뭐 당신도 나가. 탐다 하트 지붕에서 탐붕이? 당신 나가. 어, 채금이야. 마라탐은 이씨, 당신 채금이야. 마라탐? <laughs> 이 사람 아무 말이나 하고 있네. 나가! 탐냐 나가. 이씨. <laughs> 여기 있는 사, 이 채팅방에 있는 사람들 다 채금이야 아주. 어? 나 혼자 차라리 채팅 없이 방송하고 말지. 자기라고 해달라고? 그럼 나가. <laughs> 다 나가. 죄송한데 다 나가주시겠어요? 나 혼자 있게? 타미 하트 뭐야? <laughs> 나가. 당신도 나가. 탐달링? 감구마 너 나가. 너 아주 내 방에서 추방이야 아주. 탐다는 귀여워 나가. 어, 잘 가고. <laughs> 탐 덜렁이 왜 나오냐고. <laughs> 달링이요 달링. 왜 덜렁인데. 아, 더러워 진짜로. 탐다 컴맹에서 탐맹? 야, 너 나가.